반갑습니다. 오늘은 선생님이 새로운 단원의 진도를 나가기보다 교과서 구십구 쪽에 보면 스스로 마무리하기 중에서 우리 시험 범위에 해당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 이 부분에 대한 문제 풀이를 지금부터 하겠습니다. 어, 근데 시험 문제에 해당하는 부분이 일 번부터 여러분 오 번까지가 되겠고요. 그리고 육 번은 진도가 나가지 않은 어, 최대 최소값 구하는 문제라서 오늘은 일 번부터 오 번까지 풀이하겠습니다. 그리고 과제도 제시될 거니까 어, 끝까지 다섯 문제밖에 안 되죠. 어, 집중해서 한번 해봅시다. 복소수가 일 번 실수가 되게 하는 실수 A의 값을 구하시오. 선생님 보기를 다 지웠습니다. 자, 실수가 되려면 허수 부분이 없어야 되죠. 그러면 우선 이 부분을 어, 자, 피디에프 전환하는 과정에서 조금 깨졌습니다. 어, 이 부분은 계산을 먼저 해서 실수 부분, 즉 i가 없는 부분과 i가 있는 부분으로 구분을 합니다. 그죠? 그럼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는 이의 i로 변형을 하고요. 자, 여기서 전개해 봅시다. 전개 시작, 어, 루트 이로 전개하면 루트 이에 마이너스에 이의 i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에이아이로 전개를 시키면 플러스 에이아이 마이너스 루트 이의 i 제곱이니까 여기서 플러스가 생깁니다. 맞죠? 자, 이제 i가 있는 부분과 없는 부분으로 구분해서 정리를 시작합시다. 자, i가 없는 부분 루트 이 플러스 루트 이에이, 그 다음에 i가 있는 부분 a 마이너스 이. 근데 지금 실수가 되려면 여러분 자, 어떻게 해야 한다고요? 어, 여기 있는 허수 부분에 허수 부분, 여러분 허수 부분 여기만 해당하죠. 허수 부분의 값이 뭐가 돼야 된다? 영이 되어야 한다. 따라서 a 값은 얼마? 어, 이가 되더라. 여러분 이번 주말에 지금까지 진도 나간 부분 꼭 반드시 복습을 하세요. 우리 시험에 관련된 단원 중에서 한 단원 빼고 다 한 겁니다. 그죠? 오 단원만 어, 대단원에서 어, 오 단원, 저 이 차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 구하는 그 부분만 하면 우리 시험 범위 다 나간 거죠. 교과서에서는. 자, 이 번 보세요. 지금 깨져서 조금 연결을 하고 에이비 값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여러분 이 플러스 i분의 a 플러스 이 마이너스 i분의 b에서 이 플러스 i, 이 마이너스 i 통분을 시킬게요. 그리고 나면 a에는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i를 곱하고요. b에는 이 플러스 i를 곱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분모에 대한 계산을 하면 사 마이너스 i 제곱이니까 오가 되겠죠. 그리고 분자는 차근차근 다시 전개를 해보면 이에이 마이너스 에이아이 플러스 이비 더하기 비아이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지금 여기 결과가 육 플러스 i라는 거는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은 아닙니다. 자, 실수 부분 오분의 이에이 플러스 이비가 되고요. 더하기 오분의 마이너스 a 플러스 b 값이 뭐가 돼? 어, 육 플러스 i가 되는 이제 그 값을 찾는 겁니다. 그럼 첫 번째, 어, 첫 번째 비교를 실수 부분만, 실수 부분만 해보면 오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이비가 육이 돼야 되고요. 따라서 이에이 플러스 이비는 삼십이라는 식 하나랑 그 다음에 오분의 마이너스 a 플러스 b죠. b가 얼마가 되면 돼? 일이 되면 돼. 그럼 따라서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오가 됩니다. 자, 이 두 식을 어떻게 하더라? 어, 연립하면 되겠습니다. 선생님 연립도 같이 한번 해볼까요? 연립 계산은 여기서 할게요. 자, 첫 번째 식에서는 이를 약분해주면 a 플러스 b에 어, 십오가 되고요. 두 번째 식에서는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오가 됩니다. 자, 이 두 식을 어떻게 할까요? 더하면 이비는 얼마? 어, 이십이 되고 따라서 b 값은 얼마? 십이 되고요. A 값은 얼마가 된다? 오가 되더라. 그래서 두 개를 곱하라고 하는 문제였으니까 답은 오십이 되겠습니다. 잘 따라오고 있죠? 어. 자, 삼 번 문제는 주어진 이 차 방정식 중근을 가질 때, 근데 중근의 값도 구했습니다. 일단 중근이다 라고 하면 우리는 판별식 D가 생각이 나야 될 거고요. 그리고 판별식 D 값은 영이 되어야 한다라는 걸 잘 기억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주어진 이 차 방정식에 중근을 가진다라는 걸 적용하기 위해서, 자, 판별식 D를 쓰려면 A, B, C인데 지금 이 가운데 B 값에 해당하는 부분이 짝수죠. 그럼 B 다시로 갖고 오겠습니다. 자, 그리고 해당하는 이제 계수값 하나씩 가지고 오자. A는 A 그대로 가지고 오면 되고요. B 다시는 이를 제외한 나머지 값, 그리고 이에이 빼기 삼. 자, 우리는 B 다시를 갖고 왔으니 사분의 D식을 쓴 게 되고, 쓰면 될 거고요. 그래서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자, 그러면 구 마이너스 이에이 제곱 플러스 삼에이 값이 뭐가 되면 돼? 어, 영이 되면 되죠. 그래서 이에이 제곱 마이너스 삼에이 마이너스 구는 영이 되고요. 우리 이거를 인수분해 해보면 a 빼기 삼, 이에이 플러스 삼은 영이 되어서 따라서 a 값은 얼마? 어, a 값은 삼이 되겠습니다.
A 값이 삼이라는 것을 대입을 해보면 삼 엑스 제곱 빼기 육 엑스 플러스 삼은 영이 되고요. 이걸 왜 대입을 하나요? 어, 근을 직접 구하기 위해서. 그러면 x제곱 빼기 이 엑스 플러스 일이라는 식이 되고 이 식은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영이 되어서 x값은 얼마가 돼요? 중근은 일이 됩니다. 이 값이 뭐가 되죠? p가 됩니다. 어, 선생님 왜 a는 두 가지인데 하나만 택하나요? 여기서 a 값이 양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삼만 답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a와 p 값을 곱하면 얼마가 되더라? 어, 삼이 되더라. 이제 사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선생님이 사 번 문제로 갔을 때 사 번은 여러분 쉽죠? 그냥 두 근이 나왔고 이 식의 값을 만족할 때 양수 a 값을 구하시오. 그럼 두 근의 합은 어, 마이너스 a. 지금 따라하고 있는 거죠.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삼. 그러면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이 될 거고 이렇게 되죠. 그러면 얘는 a 제곱 플러스 육이 얼마? 십이. 그럼 a 제곱이 육인데 양수 a 값을 구하라 그랬으니 루트 육만 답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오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오 번은 이 차식과 직선이 접하는데 어디서 접하더라? 일 콤마 사에서 접하더라. 접한다 하면 판별식 d가 영이 생각이 나야 될 겁니다. 어떤 두 식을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라는 이 곡선과 직선에 대한 판별식 d를 가지고 와서 판별식 d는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사에 어, 이 값이 뭐가 되더라? 영이 되면 되죠. 그래서 이거를 정리를 하면 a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플러스 구 마이너스 사 비 플러스 사는 영이 되겠습니다. 이 식 하나랑, 자, 두 번째는 여러분 조심해야 되는 게 이거가 곡선 위의 점이기도 하고 직선 위의 점입니다. 자, 직선 위의 점이라서 일을 대입하면 사가 나오죠. 자, 그러면 곡선에도 대입을 하면 사는 a, 아, x, 지금 x에다가 일, x에다가 이, 그러니까 이 식에다가 일 콤마 사를 대입하는 겁니다. 그러면 a 플러스 b가 되고요. 이게 두 번째 식인데 지금 이 두 식을 이제 풀어야 되는 거죠. 지금 보니까 a, b 여기서 b 하나만 지금 이 식을 a 플러스 b는 삼이 되는데 a는 삼 마이너스 b를 대입하는 게 편할까요? 아니면 b를 삼 마이너스 a로 대입하는 게 편할까요? 보면 여기는 a에 대입하면 두 번 대입하는데 b는 한 번만 대입하면 되니까 어, 선생님이라면 b에만 대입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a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플러스 구에 마이너스 사에 삼 마이너스 a 플러스 사는 영.
자, 이 식을 정리를 하면 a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플러스 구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사 에이 플러스 사는 영, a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일은 영. a 값은 얼마? 어, 일. b 값은 얼마? 이. 두 개 더하면, 곱하면 얼마? 어, 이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선생님이랑 한 거 다섯 문제밖에 없죠. 과제입니다. 과제. 과제 어떻게 하더라? 어, 푼 다음에 사진 찍어서 리로스쿨에 올려야 되죠. 여러분 지금 일 번부터 오 번까지 한 번 더 풀어서 풀이 과정이랑 풀이 과정 들어가셔야 됩니다. 풀이 과정 들어가는 일 번부터 오 번까지의 풀이를 지금부터 이 강의를 다시 들으면서 해도 괜찮고요. 혼자서 풀어도 괜찮습니다. 어, 자기가 편한 방법으로 지금부터 일 번부터 오 번까지 풀어서 풀이 과정과 함께 사진 찍어서 리로스쿨에 어, 탑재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말 동안에 복습해야 된다는 거 잊지 말고 어, 여러분 힘내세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